안녕하세요, 레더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업기획서, 제안서에 어울리는 PPT 프레젠테이션 어, 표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도형을 활용해서 PPT 표지를 만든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기본적인 어, 제목이 들어가고 왼쪽에 이렇게 한쪽에 어, 디자인이 들어가는데 이런 스타일, 이런 스타일 이렇게도 만들 수 있죠. 그리고 이미지를 변경하면 이런 느낌도 만들 수 있습니다. 요거 어떻게 만드는지 아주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먼저 슬라이드를 실행을 하고 어, 요건 십육 대 구 비율의 슬라이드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요렇게 도형을 만드는 거죠. 이제 삽입에서, 삽입에서 도형을 만들고 이렇게 하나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 정도? 이런 식으로 도형을 만들어 주죠. 어, 윤곽선은 없음으로 하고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두 개를 만들고 그대로 컨트롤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밑으로 드래그를 하면 복사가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드래그를 하는 거죠. 이제 보시면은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이제 도형 사이즈에 대한 부분들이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조금씩 수정을 하시면 돼요. 얼마만큼 되는지. 그래서 그룹화를 해서 한번 이렇게 틀어보는 거죠. 얼마만큼의 디자인 영역이 되는지. 만약에 이런 부분들이 남는다라면 이 도형을 조금 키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한 요 정도 사이즈인데 컬러를 조금 다르게 해서 보겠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로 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도형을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합니다. 그리고 똑같이 아까처럼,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두 개의 도형을 선택하고 컨트롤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밑으로 드래그를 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드래그를 하면은 만들어지죠. 그래서 전체 도형을 선택을 하고 어, 컨트롤 G를 눌러서 그룹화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회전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해서 배치를 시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서 어, 센터를 맞추는 거죠. 어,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요거는 배경 채우기를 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도형을 하나, 어, 하나를 더 삽입을 해서 배경 채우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삽입에서 도형에서 여기 도형을 하나 채우는 거죠. 흰색으로. 그리고 윤곽선은 없음으로 하고 채우기는 흰색으로 합니다. 그리고 마우스 우측을 눌러서 맨 뒤로 보내기.
맨 뒤로 보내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이미지가 있는데 요 이미지를 저는 요 이미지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어떠한 제가 원하는 이미지가 있다라면 이 이미지를 컨트롤 C를 한 상태에서 여기 빈 화면에 마우스 우클릭을 하고 배경 서식에서 채우기, 보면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가 있는데 여기서 클립보드를 선택을 하면 여기 이제 배경이 채워졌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필요 없으니까 제거를 하고, 그래서 이 도형을 선택을 해서 슬라이드 배경 채우기를 하면은 여기에 슬라이드가 배경이 채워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배경 채우기를 하면 이 배경, 이 지금 우리가 슬라이드 배경이 도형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자연스럽게 디자인이 되죠. 요렇게 지금 여기 텍스트 적혀 있는 부분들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그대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기 삽입에서 삽입에서 텍스트 상자를 선택하고 가로 텍스트 상자를 선택을 해서 여기 뭐, 뭐 이런 식으로 가지고 오면 되죠. 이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제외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다면 이렇게 표지를 아주 쉽게 만들 수가 있죠. 이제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은, 아, 여기 지금 요 부분은 필요 없기 때문에 제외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 음, 여기 보시면은 그대로 한번 가지고 와 볼게요. 가지고 와서 요 부분은 일단은 제외를 하고, 여기 보시면은 이 도형을 그대로 가지고 옵니다. 아까 전에 배치했던 도형이죠. 그래서 위치를 잡고 이런 식으로 잡죠. 그래서 그룹을 해제를 합니다. 그러면 개별 도형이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여기도 배경, 지금 여기 슬라이드 그 도형을 하나 삽입을 했잖아요. 그래서 도형 병합 기능을 이용해서 여기에 구멍을 뚫어주는 겁니다. 여기 요 도형은 이제 필요 없으니까 바깥 슬라이드 바깥에 있으니까 빼고 선택을 해서 Shift 누른 상태에서 이 도형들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서식에서 보면은 도형 병합이 있습니다. 여기서 빼기를 누르시면은 여기에 이제 구멍이 뚫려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뒤에 배경이 있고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음, 요거는 이 도형은 이거는 이제 그 도형에서 슬라이드 배경 채우기를 한 거고, 이거는 도형 병합에서 여기 구멍을 뚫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도형을 가지고, 어, 쉽게 표지를 만들 수 있죠. 만약에 여기 지금 색깔이 조금 밋밋하다면 채우기에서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컬러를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 배경 색깔이 진하다면 채우기에서 다른 색에서 약간 살짝 빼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되겠죠. 이제 컬러감을 살려준다는 측면에서 이런 식으로 화이트, 약간 핑크가 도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아주 쉽게 발표 자료에 대한 PPT 디자인, 표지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배경만 다르게 적용을 하면, 여기도 배경만 다르게 적용을 하면은 아주 쉽게 이런 느낌을 가져가실 수가 있죠. 굉장히 단순하게, 하지만은 조금 감각적으로. 네. 이렇게 오늘, 어, 표지 디자인을, PPT 표지 디자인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은 레더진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어, 자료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여기 그 무료 표지 템플릿은 어디 있냐면 저 제가 운영하는 카페에 있습니다. 여기 지금 레더진 피피티라고 검색하거나, 어, 카페에 이제 제 블로그도 있는데, 어, 유튜브 이제 홈 채널에 보면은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를 타고 오셔가지고, 아니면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PPT 표지가 있죠. 여기에 올려두도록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 어, 등업이 되시면은 다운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여기 레더진 카페에는, 어, 다양한 템플릿 자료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사업계획서 자료도 있고, 요런 자기소개 포트폴리오, 어, 템플릿도 있습니다. 여기도 요것도 등업이 되시면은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자료를 가지고 레더진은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